우리는 한국프롭테크포럼 대학생 기자단. 오늘은 한국프롭테크포럼 회원사인 라운지랩 카페를 가볼 거야. 이 회사의 특징은 인공지능, 로보틱스 기술을 proptech와 합쳐서 공간의 가치를 증강시키는 스타트업이야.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고? 우리도 잘 몰라. 그래서 카페를 와봤어. 여기는 라운지엑스 구로점이야. 카페 내부는 다른 카페들과 비슷한 것 같아. 우리 시선을 사로잡은 게 있는데 이 바리스타 기계 바리스야. 바리스타들을 위협하는 작고 귀여운 이 요망한 기계로 인해 공간을 기술로 진보시키는 리테일 테크가 특징이지. 카페를 오니까 인공지능 로보틱스 기술을 proptech와 합쳐서 공간의 가치를 증강시킨다는 뜻을 알겠더라고. 쉽게 말하면 로봇이 있기에 훨씬 간편해지고 공간이 많이 생긴다는 것이지. 그럼 난 바리스가 만든 커피 맛 좀 볼게. 맛있다. 커피를 마시던 도중 스쳐 지나간 생각이 있는데 나도 저 기계를 만들면 대박이 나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도전해봤어. 열심히 공부나 해야겠다.